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아멘. 자, 또 우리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팔 단계 기쁜 소식 함께 확신을 가지고 우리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과 말씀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신 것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 다스리는 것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케 하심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교회를 통해 천국을 확장해 가심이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하시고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이 복음이다. 아멘. 그래서 지금 여섯 번째 단계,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케 하신 것이 복음이다 라고 해서 지금 성령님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날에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키면은, 우리 성령님께서는 구약 성도에게는 특정한 일을 맡기기 위해서 또 특정한 사람에게만 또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잠시 오셨다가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다든지 하면은 떠나시는, 그래서 간헐적인 역사다. 왔다가 가시는 그런 성령이셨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우리 신약 성도들은 한번 오시면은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 함께 하시는 그런 성령이시다. 그래서 여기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 또 헬퍼를 내가 보내줄 텐데 그분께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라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런 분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너희는 저를 안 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선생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 속에 계신다. 에? 너희 안에 계신다. 너희 안에, 너희 안에 어디 계시는가? 그래서 어, 제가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영, 바로 우리의 영은 어떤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창조하신 그런 새 영이기 때문에 그 새 영은 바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이시고, 또 그 새 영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섬길 수 있는 그런 new spirit이기 때문에 그 영 안에 우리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그런 내용을 어, 우리가 보시면은 어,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무엇을 하시는가, 그분의 하시는 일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듭난 새 영을 가진 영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시면서 성령으로 난 것은 무엇이다? 영이다. 응? Which is the born of the Spirit. 여기서 말하는 Spirit은 Holy Spirit, 성령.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그 거듭난 것이 무엇이냐? 여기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성령으로 난 것은 뭐라고요? Spirit이다. 여기서 말하는 Spirit은 소문자 spirit, 바로 우리의 영을 가리킨, 우리의 영, new spirit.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 거듭난가, 무엇이 새로운 피조물인가? 너희가 그런즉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했는데 뭐가 새로운, <laughs> 새로운 것인가? 어, 긴가민가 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 신자들 가운데 정확히 영이라는 것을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영, 영, 이 영이 거듭났다, 그 영이 어떤 영인가에 대한 그 감격과 감사함이 없으니까 그냥 내 느낌으로 살고 내 지식으로 살고 경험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적인, 예? 예, 음악하는 사람들은 소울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laughs> 우리 신앙인은 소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Spirit이에요, spirit. 예? Spirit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난 것은 무엇이다? 우리의 영이다. 분명히 여러분은 확실히 정, 이, 예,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내, 내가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인데 무엇이 새로운 것인가? 내 body가 새로운 거 아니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뭐 슬림형이 되고 이렇게 된 겁니까? 다이어트도 할 필요도 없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또 우리의 그, 어, 우리의 기질, 예? 예, 우리가 느끼는 그런 감성, 어, 지정의, 예? 예, 우리 암, 예수 믿고 나서 갑자기 막 천재가 되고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공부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아마 그러면은 다 공부 안 하고 그냥 성령 받으려고 할 거예요. <laughs> 그렇죠? 물론 성령 받고 나서, 예, 이 지식에도 많이 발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나 성령으로 난 것은 우리의 영이다. 우리의 spirit이 새로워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확고하게 정리를 해놔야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예, 이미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기 때문에 구약 성도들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미 약속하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섬기지 못하는 이유는 왜 자꾸 그런 기적 가운데 거닐면서도 나를 원망하고, 예? 나에게 불평을 토로하고 왜 그러는가? 예? 너희들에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그 근본이 무엇인가? 네 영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그런 약속을 말씀하셨어요. 예, 여기 우리말 성경은 바꿔서 이렇게 번역했다고 했죠. 영어 성경에 보면은 I'll give you a new heart. 우리의, 우리에게 새 마음을 줄 것이고 and put a new spirit within you. 네 안에 새 영을, new spirit을 네 안에 둘 것이다. 예, 그래서 예, 이 굳은 마음, 예, 믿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예, 결코 받지 않는 이 똥꼬집, 예, 이런 완악한 마음, 이런 것들을 다 제하고 예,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예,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예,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그렇게 예, 그런 마음을 줄 것이다. 그 다음에 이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여기서 말하는 내 영은 하나님의 영이에요. 예, 대문자 my spirit입니다. I will put my spirit within you. 새 영 안에, 너희 안에 내 영을, 바로 하나님의 영, 그 뭡니까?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을 너희 마음속에 두어서 하나님의 법을 이제 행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이런 그 모든 여건들을 다 마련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대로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예, and you will be careful to observe my ordinances. 예? 너희가 내 규례를 이제 비로소 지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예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것인데 바로 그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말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안에 새 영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새 영 안에 무엇이 주셨어요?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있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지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가 어려운데요. 그건 옛날에 그 본성이 남아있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 옛 본성이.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 따라서 또 우리에게 주신 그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게 되면은 우리가 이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새 영이 필요한 것은 바로 성령님께서는 영을, 우리의 영을 통해서 교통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우리의 사정을 누가 제일 잘 아는가? 바로 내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잘 아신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아, 또 내 영이 서로 교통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축복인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인 거예요. 기쁜 소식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우리의 사이클이 하나님과 맞춰지게 된 거죠. 예? 언제든지 여러분이 교통할 수가 있어요. 예? 무슨 중계방송이 <laughs> 필요한 것이 아니고 통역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예? 예, 우리의 영적인 사이클이 이미 맞춰져 있기 때문에, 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 들을 수 있고 예, 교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렇게 예, 우리에게 주신 그 새 영이 자라갈 수 있는, 왜냐하면 이제 갓 태어났으니까, 예? 거듭났으니까, 예, 갓 태어난 아기가 뭐 응애요 하면서 그때부터 뭐 막 뛰고 그럽니까? 아니죠. 시간이 걸리고, 예? 열심히 또 먹어야 되고 <laughs> 자야 되고 또 운동해야 되고, 이런 과정에서 성장하는 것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도 예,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되는가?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영이다라고 했습니다. The words that I have spoken to you are spirit and life. 그 영을 살리는 그 말씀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님께서 나에게 지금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말씀. 그게 뭐예요? 바로 성경인 것이죠. 이 성경은 죽은 활자가 아니고 이천 년에 기록한 그런 죽은 활자가 아니라 지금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다. 근데 그 말씀을 지금 누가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 안에서 진리를 계속적으로 말해줌으로. Speak the truth in love. 예? 여러분이 사랑으로 계속 성경을 마치 예수님께서 나에게 내 앞에서, 예? 아무개야 라고 하면서 들으라 라고 하면서 하시는 그 말씀처럼 내가 대신 말해줌으로 그게 바로 대언의 영인 것이죠. 그걸 말해줌으로 누가 듣는 것입니까? 내가 듣는 거예요. 내 마음에 새기고 내 배에 넣고 창자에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언제 역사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가지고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도록 encourage 해주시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아시겠습니까? 이 지금 mechanic, <laughs> spiritual mechanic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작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영이. 그냥 뭐 믿습니다, 주세요, 뭐 이게 아니고 하루아침에 성장하게 해주세요. 안, 안, 아닌 것입니다. 여기에 이게 다 낳는 것부터 시작해서 born again 하면서부터 이제 우리가 먹어야 될 말씀들 어떻게 역사하는가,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여져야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한 그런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예.
자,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이제 하실, 예, 하신 말씀이 바로, 예, 드릴 말씀이 바로 성령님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인 것인데, 예, 내 안에서 계시는 성령님께서 예, 무엇을 하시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미 그것을 말씀해 주셨어. 성령님께서 오실 때 그가 무엇을 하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자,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성령은 진리의 영이세요. 거짓을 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 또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은 누구를 증거하시는 것인가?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세요. 응? 예, 독자적인 어떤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 목적을 가지고 오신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testify 하기 위해서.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가 하신 일을 이제 적용하시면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풀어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모든 과정들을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일을 위해서 그가 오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이죠. 자, 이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말, 예수님을 누가 증거하는가? 특별히 성경 전체가 바로 예수님께 대해서 증거하는 책이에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 성경, 이 성경을 알지 못하고서는 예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성경이 바로 예수님께 대해서 증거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거 증거하는 것을 누가 하시는가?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예수님께 대해서 증거하시는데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것만 증거하는 것이 아니고, 예, 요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한 것은 전부 다, 예, 레드 레터로, 예, 붉은 글씨로 다 표시를 해놓은 그런 성경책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 그것만 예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이고, 예, 그것만 예수님의 말씀이고 그것만 성령님께서 증거한다는 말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예, 성경 전체가 바로, 어, 예수님께 대해서 증거하시는 그런 책이죠. 그래서, 어, 성령님께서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우리가 선생님께서 하시는 그런 말씀이 무엇인가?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인데 예수님께 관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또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티칭하고 또 bring to your remembrance, remember하게. 네? 가르쳤는데 몰라요. 또 설교를 했는데 예, 날마다 새로워. <laughs> 들을 때마다 새로워. 이, 그러면 골치 아프죠. 예? 물론 이제 목사님은 뭐 똑같은 설교 계속해서 좋은 이득이 있겠지만은 <laughs> 예? 예, 기억을 못해. 그러면 이건 완전히 우리가 기억을 못하니까 또 말씀대로 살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모든 것을 누가 하시는가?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머리가 좋아서 기억력이 좋은 것이 아니고, 예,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예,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기억나게 하세요. 그래서 어떤 순간 되면은 갑자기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근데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바로 성령님께서 인도하신다, 가르치신다 하는 그런 증거인 거예요. 응? 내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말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 말을 또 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가? 그걸 그런 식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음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성령님은 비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자꾸 받아야 돼요. 그래야 진리 가운데로 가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대로 우리가 그 뭐 음성을 듣고 또 지켜 행할 수가 있고 또 장래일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어떤 독자적인 일을 하신 것이 아니고 나도 하나님이 알아가면서 내일 내 꿈을 펼치겠어. <laughs> 상관하지 마. 이렇게 예수님, 예? 저리가 하셔요. 뭐 성반하니 저쪽으로 가세요. 이거 아니, 아니다는 거죠. 예, 그분이 하시는 일은 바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일을 한다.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리시는 그런 일을 하신다. 이 철저하게 예수님의 하신 일을 가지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또 그 말씀이 바로 기록된 성경을 가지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 성경을 가지고. 그러니까 성경을 제외하고 성령님의 뭐 은혜를 받겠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겠다, 그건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것입니다. 성령님을 결단코 그렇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멘.
예. 예. 십오 절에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라 하였노라. 예? 바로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어, 우리에게 알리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이 성령님의 가르침 가운데 중요한 것이 바로 예, 이 기름 부음에 관한 것인데, 기름 부음. 예? 예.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기름 부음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잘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이 성경적인 그런 가르침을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시작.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예, 여기 기름 부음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바로 성령님이 바로 기름 부음인 거예요. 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있다. 너희 안에 거한다. 그게 뭐, 그분 누구세요? The anointing은 바로 The Holy Spirit, 성령님이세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기름 부음이 누구신가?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 그런 말씀까지 하시는 거예요. 왜요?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가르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필요 없습니다. 성경교사 필요 없습니다. 뭐 그런 뜻이, 뜻인 것이 아니고, 예? 그분들이 사실 하는 것은 뭡니까? 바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풀어주시는 그 일을 하는 거죠. 예? 내 개인적인 어떤 지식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내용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 그 역할이 바로 목사의 역할이요 성경교사들의 역할인 것이죠. 그렇죠? 그런 뜻에서 하시는 말씀이지 무슨 목사님이 필요 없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예. 예, 목사님 없어도 내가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못 듣는가 못 깨닫는가, 그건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예, 그것을 가르쳐 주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상 나 혼자라도 우리가 분명하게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걸 잘 우리가 누가, 누가 선생님의 음성을 잘 듣고 선생님의 가르침을 잘 받는가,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선생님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뿐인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만해서도 안 되는 거죠. 예? 또 우리 듣는 사람도 어, 목사님 필요 없네. 아, 여기 분명히 어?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더라. You have no need for anyone to teach you라고 했으니까 나는 이제 목사님 필요 없습니다. 나는 이제 교회 필요 없습니다. 나 혼자 잘 믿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예, 삼천포로 빠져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 목사님들도 성경교사들도 무엇을 가르치는 것인가? 내 안에 계신 기름 부음이신 성령님께서 가르치신 그 내용을 전달하는 것이니까 문제가 없는 것이고, 또 듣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내가 다 깨닫지 못하는 것을 먼저 깨달으신 그 분들을 통해서 내가 좀 듣는 것이니까 그 가르침을 받는 것이 바로 성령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죠. 아멘. 예. 그러니까 이거, 이것을 잘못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치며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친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기 때문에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가 그대로 행하게 되면은 이런 거짓 교사들, 이단들에 우리가 빨려 들어가고 거기에 이렇게 끌려가는 그런 일이 없다는 그런 말씀을 지금 요한일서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바로 성령님이 바로 기름 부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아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는 거 아니? 똑같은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너희는 거룩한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까는 기름 부음이 바로 성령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그 기름 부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You have an anointing from the Holy One. 거룩하신 자, 거룩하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I have an anointing from God. 마치 구약의 성도들이 기름 부음 받은 것과 마찬가지로 왕을 세울 때라든지 선지자를 세울 때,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 부어서 세웠잖아요. 그건 하나님께서 어노인팅한 사람이다 하는 그런 뜻에서 그렇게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실제적인 기름을 부어서 이렇게, 이렇게 어노인팅을 했습니다. 바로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런 기름 부음이 아니고, 뭐 포마드를 <laughs> 바르고 이렇게 무슨 올리브오일을 바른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 온 기름 부음이 우리가 있다. 그 어노인팅을 우리가 받았다. 이 어노인팅은 성령님이 아니시고, 아까는 성령님이 기름 부음 자인데 우리는 또다시 그 성령님 외에도 나 자신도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I have an anointing. You have an anointing. 예? 너에게는 기름 부음을, 기름 부음이 있다. 지금 요한일서를 받는, 받는 그 성도들에게 일반 모든 평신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무슨 사도들만 받은 것이 아니고 특정만, 특정한 사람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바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자, 예. 그래서 이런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서 뭐 기름 부음이 넘치는 어떤 예배에 내가 참석하러 가야 된다. 예? 그런 뭐 찬양대에 내가 기름 부음을 내가 경험하면서 이렇게 기름 부음이 강력하게 임해서 내가 거기서 내가 기름 부음 받았다. 그런 데만 쫓아다니고. 예? 그래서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예. 예.
기름 부음을, 기름 부음이신 바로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또 나도 기름을 받았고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그런 기름 부음 자예요. 예? 메시아라는 말이 기름 부음 받았다는 뜻입니다. The Anointed One. 예수님의 그 메시아라는 예수님의 그 이름이 바로 메시아인데 그 메시아라는 뜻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또 그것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는 자꾸 이제 곱에 곱을 더하는 거예요. 예? 곱배기가 굉장히 풍성한데 곱에 곱에 곱이에요. 성령, 성령만 버려진 것이 아니고 또 예수님도 기름 부음 받은 자고 나도 기름 받았고 또 기름 부음을 받은 책이 뭐예요? 성경이에요, 성경. 자, 성경은 어떤 책인가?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성경은 바로 예언의 책인 것인데 그 예언의 책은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람의 뜻에 의해서 나온 그런 책이 아니라 성령님께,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은 그런, 그런 기록한 그런 책이기 때문에 이런 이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그런 자들에 의해서 기록된 그런 성경이기 때문에 또한 기름 부음이 풍성한 것이고 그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것이다. 예? 뭐 찬양하는 찬양 집회 가면은 기름 부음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이 성경 자체가 벌써 기름 부음이 풍성한, 예? 일시적인 것이 아니고 어떤 기분적인 것이 아니고, 예? 어떤 분위기적인 것이 아니라 나에게 완전히 기름 부음이 가득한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 절호의 그런 도구가 무엇인가? 바로 성경이다 하는 것이 성경이다. 그러니까 나, 나에게 기름 부음이 없다, 예? 메마르다, 예? 뭔가 드라이하다, 예? 예, 뭔가 좀 헝 뚫린 것 같다. 그러면 자꾸 엉뚱한 데로 가지 말고 <laughs> 성경으로 들어가서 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간구하시면서 어? 기름 부음이신 성령님이시여, 나에게 이 기름 부음의 책인 바로 성경을 가지고 나에게 기름 부으소서, 이 말씀을 나에게 풀어주옵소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옵소서, 이 말씀이 나를 사모, 나로 하여금 사로잡게 해 주옵소서, 내 몸과 혼과 영을 사로잡고 풍성하게 하고 넘치게 하옵소서. 이런 가운데 이 말씀이 풀어지게 되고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면은 기쁨이, 믿음이 넘치게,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이, 그게 바로 기름 부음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비결인 거예요. 이미 다 해주셨어요. 여러분이 다 가지고 있어요. 할렐루야. <laughs> 이게 바로 그래서 기쁜 소식, 이게 복음인 거예요. 복음. 응? 복음이.
이걸 자꾸 안 가르쳐 주니까 또 모르니까 자꾸 그냥 분위기 잡는 그런 찬양 집회가 이렇게 모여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참 중요한데, 그런 찬양을 드리는 것도 우리가 필요하고 우리가 중요한데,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이 벌써 그런 모든 것들이 다 ready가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다. We are ready. We are prepared. We are the we I have the anointing. 나는 기름 부음이 가지고 나는 기름 부음을 가지고 있다. 마치 내가 예수의 이름을 가진 것과 마찬가지로 I have Jesus, the name of Jesus. I have the anointing. 나는 기름을 기름 부음을 가지고 있다. 예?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예, 우리가 예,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또 그걸 <laughs> 믿음대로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꾸 그 믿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뭘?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받고 성령님이 가르쳐 주세요. 성경을 우리 자꾸 읽으면서 예, 그런 예, 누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